안녕하세요. 세호의 천사불사 채널입니다. 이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충청남도 당진에 있는 천주교 신리성지를 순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같이 가시죠.
신리는 조선시대 천주교 수용 초기부터 형성된 교우촌으로 주민 400여 명 모두가 신자일 정도로 규모가 컸습니다. 내포지방의 천주교는 1784년 여사울 출신 이존창이 서울에서 세례를 받고 고향으로 돌아와 주변 사람들에게 신앙을 전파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내포 지역의 천주교는 조선 후기에 이어진 혹독한 박해로 거의 붕괴되기에 이릅니다. 특히 1866년 병인박해와 1868년 무진박해를 통해 마을 전체 신자가 순교하거나 피난할 정도였습니다. 주변 무명 순교자들의 묘가 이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편 신리는 서해를 통해 들어오는 프랑스 선교사들의 기착지였습니다. 조선교구 제5대 교구장이었던 다블뤼 주교도 1866년 보령 갈매못에서 순교하기 전까지 이곳에 머물며 사목활동을 하였습니다. 1866년 병인박해가 일어나자 다블뤼 주교 위행신부, 오메르트 신부, 황석두 루카, 손자선 토마스가 신리에서 체포되어 순교하였습니다. 이렇게 한국 천주교 전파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신리와 신리성지는 조선의 카타콤바로도 불립니다. 천주교 신자나 한국 현대사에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면 존재조차 모를 이 작은 규모의 성지는 탁 트인 시원한 평지에 이색적인 건축물이 어우러진 멋진 풍경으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신리 성지에는 다블뤼 주교가 거처하던 집이 복원되어 있습니다. 신리의 다섯 성인의 영정화와 13점의 순교 기록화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 기념성당에는 다섯 성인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시원스런 평지에 많은 사람들이 찾는 신리성지를 순례하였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